중 십일월 십삼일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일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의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목표하셨던 성취를 이루시기를 온마음 담아 기원합니다. 우리 세종시의회 교육안전위원회는 모든 세종시민 여러분들의 교육과 안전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 멈춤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백이 회 정례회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정례회 기간 교육안전위원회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칠일 중 이 일에 걸쳐 제일 차, 이 차 회의를 열고 조례안 아홉 건과 세종시청 시민안전실과 소방본부, 세종시 교육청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예비 심사할 예정이며 십일월 이십이일과 이십사일 제삼 차, 사 차 회의에서는 세종시청 시민안전실과 소방본부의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업무 추진 상황과 세종시 교육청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및 향후 추진 계획 보고 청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십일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제오 차에서 제팔 차 회의를 진행하여 이천이십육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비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 이천이십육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기금운용계획안, 이천이십육 년도 세종특별자치시청 시민안전실 소방본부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을 예비심사할 것입니다. 우리 교육안전위원회 위원들은 소신의 역량을 총동원하여 이천이십오 년의 정확한 마무리와 이천이십육 년의 충실한 준비를 위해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 정례에서 다루게 될 교육안전위원회 소관 조례안 중 의원 발의로 상정된 여섯 건의 주요 내용을 대표 발의 의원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의원 발의 조례안의 경우 제정 한 건, 일부 개정 네 건, 전부 개정 한 건이며 소관별로는 세종시청 소방본부 한 건, 세종시 교육청 다섯 건입니다. 먼저 본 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두 건의 조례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학교환경교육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자원재활용 교육 내용을 포함하도록 개정하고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자원재활용 교육지원 조례안을 폐지함으로써 조례 간소화를 통해 시민들의 입법 이해 증진을 도모하였습니다. 둘째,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생성형 인공지능 교육 활성화 및 인재 양성 지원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최근 학교 현장에 두루 활용되고 있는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교육 현장에서 교원과 학생이 올바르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관련 사항을 추가 규정하기 위한 전부 개정안입니다.
이현정 부위원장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소방공무원 보건안전 및 복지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화자 현재 등에서 오랜 기간 근무한 소방공무원이 퇴직 이후에도 일정 기간 특수건강검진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유해인자 발병 잠복기에 있는 질환을 조기 발견함으로써 퇴직한 소방공무원도 안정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어서 박란희 의원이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학교 밖 청소년 교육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과 달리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에는 교육 재난 상황에서 교육 관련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없기에 모든 청소년들의 기본적 교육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제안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유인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신재생에너지 설치 및 유지관리에 관한 조례 개정안은 학교와 교육행정기관에 설치된 신재생에너지 설비 설치 및 유지관리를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신재생에너지의 안정성 및 효율을 제고하고 체계적 유지관리를 도모하기 위한 제정안입니다. 끝으로 김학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 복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세종특별자치시 교육감 소속 지방공무원의 장기재직 휴가 사용 유연성을 확보하는 등 소속 공무원의 장기 근속 의욕과 복지 향상을 도모하고자 하는 개정 발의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세종시 교육청, 세종시청 시민안전실, 소방본부 소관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첫째, 세종시 교육청 추가 추경 예산안은 기정예산 일조 이천이백십억 삼천오백오만 원 대비 칠십이억 오천사백삼십삼만 원이 감소한 일조 이천백삼십칠억 팔천칠십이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둘째, 시민안전실 추가 추경 예산안을 말씀드리면 기정예산 일백구십일억 이천칠백삼 삼육, 아, 삼십육만 원 대비 삼억 오천사십오만 원이 증가한 일백구십사억 칠천칠백구십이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셋째, 소방본부 추경 예산안은 기존 예산 칠백삼십오억 삼천사백오십팔만 원 대비 이천백사십칠만 원이 증가한 칠백삼십오억 오천육백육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천육십, 이천이십육 회계연도 세종시 교육청 시민안전실 소방본부 소관 본 예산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본 예산안 세출 규모를 말씀드리면 전년도 일, 일조 천팔백삼십사억 백구십삼만 원 대비 십육억 구천팔백오십칠만 원이 감소한 일조 천팔백십칠억 이천삼백삼십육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시민안전실 본 예산안은 전년도 일백팔십사억 천구백삼십일만 원 대비 육억 오천백오십만 원이 감소한 일백칠십칠억 육천칠백팔십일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고, 소방본부 본 예산안은 전년도 천사백삼십일억 삼백삼십팔만 원 대비 일백이십억 이천오백육십삼만 원이 증가한 천오백오십일억 이천구백일만 원 규모로 편성 제출되었습니다. 교육안전위원회는 올해 추경 예산안과 내년 본 예산안을 예비심사함에 있어 정책이 효과적인 적용을 위해 필요한 예산이 적재적소에 편성되었는지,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예산은 없는지 세심하게 살펴 세종교육과 안전의 토대를 다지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십일월은 교육과 안전의 기억을 품은 달입니다. 지난 십일월 구일은 소방의 날이었고 십삼일은 수학능력시험일입니다. 소방과 안전을 위해 헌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꿈을 향해 지금껏 부단히 정진한 모든 학생 여러분들의 노력이 알알이 결실로 맺히길 바랍니다. 서로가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는 시작이 되는 오늘, 바로 지금을 우리 세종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고 있어 항상 든든함을 느끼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안전위원회 위원들은 앞으로도 그 어느 도시보다 안전한 세종시를 위해, 그리고 한없이 성장할 세종교육을 위해 끝까지 헌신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언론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